안녕하세요. 동탄 제자반 6기 박향화입니다. 나는 20대 후반부터 오랜 시간 예수님과 말씀에 대한 의심과 싸워왔다. 잠잠하다가도 한 번씩 마음의 의심의 생각이 떠오르면 예수님의 구원을 확신하지 못한 채 불안해하며 나 자신을 정죄하고 죄책감에 빠져 어찌할 바를 몰라 할 때가 많았다. 청년 시절 교회를 새로 등록하며 청년 담당 목사님께 이런 마음을 말씀드려 보았지만 믿음이 약해서 그런 것이라는 일반적인 대답을 들었을 뿐이었다. 그 후로는 마음을 밖으로 쉽게 꺼내지도 못한 채 지내왔다. 하나님께 정직히 고백하며 은혜 아래 있을 때는 해결된 듯 싶다가도 내 속 깊이 깔려 있다가 은혜에서 밀려날 때 흔들면 떠오르듯 그렇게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였다. 제자훈련을 시작하고 첫 과제로 구원 간증을 나눌 때 이 문제를 제자반 공동체 앞으로 꺼내놓았고 훈련을 받는 동안 이 문제에 대해 가장 많이 생각하고 고민했던 것 같다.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의 구원이라는 두 번째 대지를 배우며 목사님께서 들려주시는 강의 내용과 독서 과제 책을 통해 나의 문제가 무엇이고 어떻게 답을 찾아가야 할지 알아갈 수 있었다. 내가 얼마나 나의 생각과 이성이라는 틀에 벗어나지 못하고 크신 하나님을 내 작은 머리로 이해하려 한 어리석고 교만한 자였는지를 깨닫게 되었고 늘 움켜잡고 있었던 정죄감과 죄책감 역시 뼛속 깊은 나의 의, 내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라는 교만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게 하셨다. 오랜 시간 나를 짓눌렀던 모든 것이 나의 교만과 자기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의 구원은 나의 어떠함이 아닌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반복해서 바라보게 해주셨다. 입술로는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했지만 내 속에는 나는 죄인이고 싶지 않다며 자기 의를 붙잡는 가장 큰 죄를 짓고 있었고 온전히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나의 죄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제한했던 어리석은 자였다. 그러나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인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 앞에서 나를 겸손히 내려놓는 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임을 깨닫게 해주셨다. 의심의 죄를 비롯한 온갖 죄로 얼룩진 누더기 같은 나임에도 예수님 보혈에 의해 옷으로 온전히 덮어주심이 얼마나 크고 큰 은혜인지 제자반 훈련을 통해 이제야 마음으로 깊이 깨닫게 되었다. 제자훈련이 모두 끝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과제를 위해 가졌던 많은 경건의 장치들이 조금씩 뒤로 물러나면서 그에 반비례하여 죄와 의가 올라옴을 발견하게 된다. 이렇게도 구제불능인 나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과의 교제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오직 그 안에 머물 때에만 내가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는다.
훈련 가운데 머물렀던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 알 것 같다. 그러하기에 더욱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사수하고 지켜나가야 함을 깨닫는다. 소감문을 쓰기 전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 하나님, 이제야 걸음마를 뗀 저의 연약한 믿음을 어떻게 지켜갈 수 있을까요? 사단은 제 안에 틈만 생기면 바로 공격을 합니다 하고 고백했다. 주님은 어린아이 같은 나의 손을 꼭 잡아주시고 함께 걸어가 주실 것을 깨닫게 해주셨다. 설사 손을 놓더라도 저 앞에서 나만 보시며 내가 잘 걸어오길 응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내 의로 돌아가지 말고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은혜의 의만 바라보고 붙들기를 말씀으로 다시 깨닫게 해주셨다. 교만과 자기의로 똘똘 뭉쳐졌던 옛 자아를 성령님 손잡고 날마다 깨뜨리며 나아가길 오늘도 다짐한다. 나는 연약하지만 그 길을 홀로 걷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해 주시는 그분 앞으로 나아가 날마다 그분이 주시는 은혜의 꼴을 먹기를 원한다. 소감문을 쓰며 1년 동안 함께 기도로 응원해준 소중한 친구, 목자님, 말장님 얼굴이 떠올랐다. 그리고 함께 밀고 당겨준 동기들과 온맘 다해 말씀으로 지도해주신 목사님, 사모님 얼굴이 떠오르며 모두에게 감사의 가슴이 먹먹했다. 이제 어린아이 같은 믿음의 걸음을 뗀 나이지만 더 성장하고 성숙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자녀로 작은 예수로 살아가길 꿈꾸며 소망하게 하시니 감사하다. 어디에서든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믿음의 지체들과 함께 천국 잔치에서 온전히 기뻐할 그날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갈 것을 다짐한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